안녕하세요. 행운을 향한 지혜로운 선택 패턴로또 채널입니다. 이번 주 천백구십오 회차 로또 당첨 가능성이 높은 숫자를 분석하는 화요일 패턴 분석 시간입니다. 제시된 예상번호 중 마음에 땡기는 숫자는 가져가시고 패턴 분석이 번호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아메리카노 한 잔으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꾸준히 흐름을 살피며 더 큰 행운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겠습니다. 오늘은 천백구십사 회차 당첨번호 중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함께 출연한 경우 이번 회차에서 당첨번호로 나올 확률이 높은 숫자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육백삼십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육백팔십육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칠백육십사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구백오십칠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이십칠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구십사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일 번이 있습니다. 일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구십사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구십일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삼 회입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이백육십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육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육백칠십칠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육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칠백팔십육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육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팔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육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이십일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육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지난 천백구십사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육 번이 있습니다. 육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구십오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구십삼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일 회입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사백이십칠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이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육백칠십칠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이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칠백육십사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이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구백사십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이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육십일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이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구십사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이 번이 있습니다. 십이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이백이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구십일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삼 회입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칠백십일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칠백오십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구백구십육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육십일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구십팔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구십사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이십 번이 있습니다. 이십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구십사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구십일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삼 회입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삼백팔십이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육백육십팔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칠백십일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칠백육십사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이십칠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구십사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삼십삼 번이 있습니다. 삼십삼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이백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구십사 회차로 지난 회차에 출연을 했었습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사백이십칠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팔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구백사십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육십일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구십팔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구십사 회차에 십오 번과 이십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사십 번이 있습니다. 사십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구십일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구십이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이 회입니다.